안녕하세요. 탈모의사 김진영입니다. 오늘은 헌혈과 탈모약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헌혈을 하시는 분들 수백 회씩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고귀한 행위인 헌혈을 위해서 탈모약도 포기했다 하는 기사를 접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이제 탈모약을 먹음으로 인해서 남성형 탈모의 주범인 DHT를 억제할 수 있는 성분, 대표적으로 탈모약 성분이죠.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 이 두 가지 성분이 대표적인데, 이 성분이 이제 체내에 머물고 있으면서 헌혈이 되게 되면은 그 성분에 어느 정도 남아 있겠죠. 이것이 남성형 탈모약에 들어있는 성분이 수혈받으면 안 되는 분들한테 전달이 된다라면 그 성분이 건강 상태나 아니면 목숨에도 위협적인 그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 헌혈을 하시기 위해서는 마지막으로 탈모약을 드신 시점 기준으로 최소 4주, 한 달은 지나고 나서 헌혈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넉넉하게 잡아서 피나스테리드 제제는 최소 4주라고 알려져 있고요. 두타스테리드 성분은 그보단 좀 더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어서 체내에 머무르는 시간도 좀 있다 돼 있어서 길게는 한 6개월까지도 헌혈을 하지 마시고 기다렸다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거는 내 몸에 있는 혈액 성분이 다른 사람한테 수혈이 되었을 적에 어떤 반응을 일으킬지 모르기 때문에 최소한 탈모약을 먹는 사람 입장에서는 4주는 뒤에 헌혈을 하셔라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탈모약 성분이 있는 혈액을 받으면 안 되냐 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탈모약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태아 기형 문제입니다. 내 혈액 성분이 임신한 여성분한테 전달이 되면 태반을 넘어서 태아에게도 전달이 될 수 있어서 그 성분으로 인해서 태아기형이 유발될 수 있다. 내가 약을 먹은 시점을 계산해서 최소 4주 이상이 지나고 나서 헌혈을 해라, 이렇게 당부를 드리는 바입니다. 실질적으로 탈모 치료 주사 요법을 할 때 태반 주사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태반 주사 성분 같은 경우는 내 혈액 내에 태반 주사 성분이 남한테 들어갔을 때는 바이러스성 감염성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잠복기 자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태반 주사를 제대로 맞고 마지막으로 맞았다고 기억이 나시는 분들은 태반 주사 맞은 시점으로부터는 적어도 1년간 동안은 헌혈은 금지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또 이제 알고 계셔야 될 게 피부과적인 약인데 여드름약이나 건선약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드름약도 최소 마지막으로 복용한 시점 이후로 4주가 지나서 헌혈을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는 거고요. 로아큐탄 같은 여드름을 치료할 수 있는 그 약 자체도 혈액 성분에서 임신한 여성분한테 전달되면 태아 기형 유발한다는 같은 조건이기 때문에 헌혈을 하시면 안 된다 하시더라도 마지막 복용 후 4주 지나서 꼭 하셔라, 이렇게 전달드리는 바이고요. 이보다 더 강력한 약이 있습니다. 이제 건선 치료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최소가 3년이라고 되어 있지만 영구적으로 이제 헌혈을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보고도 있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서 여드름약, 건선약 같은 거는 미리 알아보시거나 가급적이면 당분간 헌혈은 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를 보통 일반적으로 권장하는 바이오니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헌혈 자격 조건에 해당하는 표를 잠깐만 보여봐 드릴 테니까 요건 이제 참고하셔서 몸이 건강하신 분이 고귀한 행위를 하는 헌혈은 당연히 권장을 해드리는 바죠. 좋은 의도는 맞지만 혹시나 탈모약이나 뭐 여드름약이나 태반주사나 건선약 이런 거를 혹시라도 치료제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거나 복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주의해서 어느 정도 일정 기간을 꼭 지나셔서 헌혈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헌혈 자격 조건의 표도 기억을 해 놓으셨다가 참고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설명을 드렸고, 탈모약, 특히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 드시는 분들은 탈모약을 마지막으로 드신 시점 기준으로 4주는 지나서 헌혈을 권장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의 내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